Light&Delight 5월 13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며 그 말씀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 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아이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명령을 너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켜서 잘 살고 내 교훈을 너의 눈동자를 보호하듯 지켜라. 그것을 너의 손가락에 매고 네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지혜에게는 너는 내 누이라고 말하고 명철에게는 너는 내 친구라고 불러라. 그러면 그것이 너를 음행하는 여자로부터 지켜주고 달콤한 말로 흐리는 외간 여자로부터 지켜줄 것이다. 나는 나의 집 창가에서 창살 문으로 내다보다가 어수룩한 젊은이들 가운데 지혜 없는 젊은이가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거리를 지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가서 그 여자의 집으로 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저녁이 되어 땅거미가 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다. 오늘 말씀이 왜 9절까지 끝나 있는지는 조금 의아합니다. 좀 더 뒤로 함께 말씀을 묶어서 묵상했으면 좋겠는데 매일 성경 본문이 9절까지로 끊고 있어서 여기까지만 읽고 좀 드라마를 보듯이 다음 회가 진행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지혜를 어떤 마음가짐과 태도로 지켜야 할 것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 어떻게 간직해야 하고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지혜의 말씀은 듣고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지요. 결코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듣는 것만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하고 또 지키고 간직해야 합니다. 지혜를 지킨다는 것은 그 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잠언 저자는 지혜의 가르침을 자신의 눈동자 보호하듯 지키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가르침이 시력만큼이나 귀한 것으로 생각하고 지키라는 말씀이지요. 그 말을 조금 더 다시 생각하면 지혜를 통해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으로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혜를 손가락에 메고 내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이것도 손바닥에 써서 필요할 때마다 보는 것. 시험 시간에 뭔가 좀 부정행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손바닥에 써서 답을 보는 것 같은, 손바닥에 써놓을 때 정말 급한 일들을 또 중요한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써놓는 그런 경우들도 옛날에 많이 있었지요. 예, 그만큼 손가락에 메고 또 손바닥에 써서 계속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심장에 새겨서 생명이 유지되는 모든 순간 지혜가 활용될 수 있게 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저자가 말하는 지혜를 지키는 것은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요. 삶의 순간마다 계속해서 적용되고 활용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을 지혜로 가득 채우는 그러한 삶에 지혜가 움직이게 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지혜를 누이라고 불러라. 또 명철, 통찰력을 친구라고 불러라. 지혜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필요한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 또 그만큼 계속해서 소통하고 가까이 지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지혜를 이야기하면서 또 음행하는 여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어수룩한 젊은이들을 내가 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죠. 나는 나의 집 창가에서 창살문으로 내다보다가 어수룩한 젊은이들 가운데, 어수룩하다는 것은 무심한 사람들, 또 속기 쉬운 사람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 가운데 지혜 없는 젊은이의 행동을 주목해서 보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잠언 저자가 보는 젊은이 중에 분별력이 없는 어리석은 젊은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도 있겠지요. 결국 지혜와 통찰력이 없는 젊은이가 저녁이 되자, 9절에 저녁이 되어 땅거미가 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다. 그렇게 되자 한 젊은이, 지혜 없는 젊은이, 다시 말해서 어리석은 젊은이죠. 어리석은 젊은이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고 그를 유혹하는 여인에게로 가고 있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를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어리석은 것이죠. 분별력 없이 유혹하는 사람들에게 끌려다니는 것도 어리석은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 통찰력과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자신이 보아야 하고 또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옳게 판단하는 사람이겠지요. 나를 아무도 볼 사람이 없으니 내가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거니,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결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지만 여기까지만 보아도 지혜를 가까이 하는 사람이 분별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를 간직하는 옳은 방법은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하고 활용하는 것이다. 지혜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가까이 해야 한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을 아무도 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유혹에 무분별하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간구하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땅의 이 어려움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이제 백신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한국에서도 또 모든 나라에서도 특별히 빈민국엔 전혀 백신이 공급되지 않은 것들을 보게 되는데, 아이티 같은 나라에도 백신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 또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또 전현수 형제의 치유를 위해, 아이티를 위해, 미얀마를 위해, 또 이 땅의 인종차별과 혐오가 그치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새로운 목사님 청빙 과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